자, 반갑습니다. 용서입니다. 자, A Lesson from Insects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제 혼자 안 찍고요. 아, 이제 또 학생 한 명 앉혀놓고 하니까 훨씬 더 좀 약간 자연스러운 강의가 되겠죠. 이때 그냥 혼자 찍으니까 좀 그랬어요. 아, 이제 들어가 봅니다. 어이, 뭐야, 이거. 자, 요거는 앞에 부분이었고요. 자, 이제 A Lesson from Insects입니다. 자, 곤충으로부터 어떤 교훈을 얻는 겁니다. 자, The Eastgate Center입니다. 이 센터는 is an official building. 자, 뭐다? 아, 사무실이라는 거죠. Office building, 사무실입니다. 그러면서 쇼핑 컴플렉스라는 거죠. 쇼핑 컴플렉스가 뭐지? 그렇죠. 쇼핑 단지랬죠. 쇼핑 단지입니다. 어디에 있는? 아, 짐바브웨이에 있는 하레라입니다. 하레라는 도시에 있는, 여기 뭐 아프리카 도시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도시니까 도시에 있는 쇼핑 단지래요. 됐습니까? 자, 그래, 이 글의 소재는 이제 Eastgate Center인데 이게 뭐로부터? 곤충으로부터 뭔가를 얻어서 지어진 거라는 거지. 자, 그러면 built in 1996입니다. 1996년에 뭐 돼서 지어졌다는 거죠. 자, 이렇게 PP가 문장 앞에 오고 뒤에 콤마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면 아, 이거 무슨 사구문이다? 분사구문이라 했습니다. 원래는 as it was built in 1996인데 as 생략되고 it 똑같은 it it이니까 생략되고 시제 과거 과거 똑같으니까 being built인데 being은 무슨 약돼 있다? 생략이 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1996년에 지어져서 it might not be as visually impressive as Sagrada Familia입니다. 자, 이 스페인 아까 바르셀로나 앞 시간에 배웠죠. 스페인에 있는 바르셀로나에 있는 이 성당만큼은 그렇게 시각적으로 인상적이진 않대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다? Might be as 원급 as인데 이 자리에 뭐가 왔다? 형 as as 지우면 이 자리에 인상적인이라는 impressive라는 보어가 와야 돼요. 그러면 앞에 나오는 visually는 뭐가 된다? 부사가 되겠죠. 그러면 부사가 있고 이제 형용사가 있으니까 이 자리에 ly를 떼버리면은 be 다음에 형용사 해가지고 틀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be 다음에 보어는 여기 있고요. 요거는 부사가 수식했다는 거죠. 길었으니, 아니, 복잡했으니까 1999년에, 아, 1996년에 지어져서 it might not be as visually impressive입니다. 뭐만큼? 이런 사그라다 파밀리아만큼은 시각적으로 인상적이진 않을 수가 있다는 거죠. 마치 요 건물은, 이 성당은 한 200년 전에 지어졌으니까 억수로 오래된 거잖아. 근데 이거는 꼴랑 해봐야 한 30년밖에 안 되니까 뭐 건물적으로 봐서는 대단히 막 이렇게 시각적으로는 인상적인 건 아니야. 그러나 여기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the building is an excellent example of bio mimicry입니다. 이거 앞에서 선생님이 mimicry라고 수업 시간에 해가지고 이제 수정합니다. Mimicry입니다. Mimicry. 죄송해요. 그래서 이런 건물이라는 것은 아주 그 건물은요, 아주 뛰어난 이런 자연, 뭐라면 자연 모방 기술을 예를 잘 보여주는 거라는 거죠. 그럼 이것도 결국 근데 어디서 따왔다는 거야?
곤충에서 따왔다는 거죠. 자, due to the hot climate of 하라레입니다. 하라레에 아주 뜨거운 날씨, 아프리카 뜨겁잖아요. 그래서 아주 뜨거운 기후 때문에 air conditioning system, 에어컨 시스템이죠. 우리 냉방 시스템이 can be very costly. 이때 costly는 부사가 아니라 ly부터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주 값이 비싸요. 그냥 너무 비싸다는 거죠. 뭐 하기에? To install, run and maintain입니다. 뭐 하기에? 설치하기도 비싸요. 운영하기도 비싸요. 유지하기도 너무 값비싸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어디에서 곤충의 이제 뭐란 말이야. 여기서 나온 흰개미거든요. 흰개미 집을 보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To solve this problem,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문제가 뭔데? 아, 냉방 시스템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제 한 문장 위치는 괜찮겠죠? 그래서 해결하기 위해서 그 건축학자지요. 건물 건축학자인 믹 피어스라는 사람은요. Turned to termite mounds입니다. 아, 이런 뭐 흰개미 집에 이제 딱 돌려봤다는 거죠. 이때 turn to랑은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에? For an alternative입니다. 그 대안으로서, 그 대안이 이 문제에 대한 대안으로서 흰개미 집을 한번 딱 둘러봤다는 거죠. 자, 그러면 흰개미 집 어찌 생겼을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겨가지고 흰개 엄청 크지요? 그래서 엄청 크면서도 밑으로 이제 열기가 들어와서 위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또 그리고 요 구멍이 많아요. 요 구멍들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요. 글로부터 뭐가 들어온다? 또 신선한 바람이 또 송송송 들어오고요. 또 여기에 또 끝에 뭘로 돼 있단 말이에요? 흙으로. 흙으로 잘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그 흙이 뭐 한다? 열기를 흡수하고요. 밤이 되면 방출해서 다음날에 또 열기를 흡수하고 뭐 이런 식입니다. 자, termite mound입니다. 아, 그러면 이런 흰개미 집은요. 아까 봤듯이 우리가 개미라고 해서 억수 조그만한 집 같지만 굉장히 큰 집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주 큰 구조물입니다. 근데 어떤 구조물이냐면 built by certain termite species입니다. 어떤 특정한 흰개미 종에 의해서 만들어진 구조물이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built입니다. built가 과거 분사예요. 그래서 지어진 겁니다. 어떤 특정한 이런 흰개미 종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말 큰 구조물이라는 거죠. 되겠지, 여기까지? 자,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은 뭐 한다? 과학자들은 believe that that 이하를 믿습니다. The mound입니다. 아, 그 흰개미 집은요, stay cool, 아주 시원할 거라고 믿어요. Due to the constant flow of air입니다. 흰개미 집을 연구해 보니까 뭐가 잘 흐른다? 이때 constant란 꾸준한 거고요. 꾸준하게 공기가 잘 순환이 되더라고요. 흐름이 좋아요. 아, 그러니까 뭐 할 거라고? 아, 시원하겠네 라고 믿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각각의 mound는 가지고 있어요. 그 흰개미 집은 각각의 집들은 가지고 있는데 a network of holes입니다. 이때 네트워크라는 것은 연결된 거겠죠.
그래서 hole이라는 것은 구멍이니까 뭐다? 구멍망이 있다는 거죠. 아까 그림에 봤듯이 구멍이 한 개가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연결해서 뽕뽕뽕뽕뽕 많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구멍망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라고 불려지는? Refer to as chimney입니다. 아까 이제 물어봤었죠. 선생님, refer to A as B인데 A가 어디 갔어요? 네, A가 앞으로 이제 hole로 이제 관계대명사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mound는 이렇게 구멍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어떻게 뭐라고 불려지는? 굴뚝이라고 불려지는, 아까 했었죠. 이 굴뚝이 굴뚝인지 뚝인지 막 했었는데 넘어가요. 굴뚝으로 언급되어진 구멍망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죠. Each는 단수명사, 단수동사 오는 건 알 거고요. 각각의 이제 그 흰개미 집은 구멍망이 있는데 굴뚝이라고 이제 언급되어지는 이제 구멍망이 있다는 거죠. 그 구멍망상으로 뭐 한다? 공기가 막 들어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요 밑에 유입되는 시원한 공기는 밑으로 쫙 올라오고 배출되는 공기는 위로 이렇게 살 빠져나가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딱 봤던 그 이제 건축학자가 아, 건물을 어떻게 만들겠다? 이렇게 만들겠다는 거죠. 왜? 에어컨비가 너무 많이 들지요? 그러니까 아, 건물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 건물 자체에서 유입되는 공기가 있고 밖으로 나가게 하는 공기가 순환도 잘 되고 공기도 신선하겠죠. 이렇게 만들려고 했다는 거죠. 이 흰개미 집은요, 큰 central chimney입니다. 중앙에 뭐가 있다는 거지? 아주 큰 굴뚝이 있다는 거죠. 중앙 굴뚝이 있어요. 큰 중앙 굴뚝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smaller입니다. 조그마한 outer chimney죠. 바깥에 아까 구멍에 보니까 그 옆에 보니 조그만 구멍들이 있었지. 아, 그래서 조그마한 구멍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구멍은 어디다? That are close to the ground. 땅에 있나 봐요. 땅 밑에서 이제 구멍에서 뭐가 나온단 말이야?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겠지요. 그러면 이 사람도 뭐 한단 말이야? 그러면 건물을 지을 때 밑에 뭘 뚫겠다는 거야? 구멍을 하나 뚫겠다는 거죠. 이것처럼 요게 땅에 있는 외부 굴뚝이니까 뭐란 말이야? 그 건물에 딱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위로 들어와서 위에 있는 굴뚝으로 나가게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는 큰 central chimney도 그 건물에 하나 만들 것이고 밑에 나오는 땅바닥에 붙어 있는 그라운드에 있는 외부 굴뚝도 만들어서 들어와서 나가게끔 하겠다는 거죠. 이 사람의 집이, 아니, 흰개미 집이 이래 생겼으니까 이 사람이 이래 만들겠죠. 자, 그러면 흰개미 집이 열이 어떻게 나가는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큰 중앙 굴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땅 밑에 이런 외부 굴뚝이 있는데 어떻게 작동되느냐 봤더만 열기입니다. 근데 어떤 열기다? Generated by daily activity of termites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흰개미에 의해서, 흰개미의 하루하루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이 있겠죠. 얘네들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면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라 몇십 마리 몇백 마리가 움직이면 거기서 만들어진 열기입니다. 이때 generate는 과거분사입니다. 이런 만들어진 열기는요, rises up, 올라가요. 뭐를 통해서? 아, 이런 중앙 굴뚝을 따라 쫙 열기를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거죠. 그럼 공기가 빠져나가면 또 뭐 돼야 돼? 새로운 공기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뭐 한단 말이야? 아, 그럼 일단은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 열기는 굴뚝을 통해서 올라가서 결국에는 빠져나가면서 이 말입니다. 아, 이건 분사구문입니다. 그래서 빠져나가요. 뭐를 통해서? Through the top of the mound입니다. 그 개미집 제일 꼭대기 있지? 그게 또 구멍이 있나 봐요. 글로 이렇게 딱 타고 올라서 싹 빠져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란 말이야? 신선하게, 아니, 시원하겠지요. 자, 그러는 동안에 이제 더 시원한 공기는 이제 뭐 한다? Is pulled in. 뭐다? 잡아당겨진다는 것은 새로운 신선한 공기, 더 시원한 공기는 이제 빨아들여지는 거죠. 뭐를 통해서? 아, 조그마한, 더 조그마한 chimney. 아까 어디 있었지? 바닥에 있었지요. 바닥에서 이렇게 더 조그마한 chimney를 통해서 이렇게 공기가, 더 시원한 공기가 빨려 들어옵니다. 자, 이건 완전한 문장이니까 keeping 뭐 하면서 이 termite의 집을 어떻게 at a comfortable temperature입니다. 어떤 상태로 유지한다는 거야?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온도로 유지하면서 되겠죠. 그러면 유지라는데 분사입니다. 뭘 유지하냐면 이 termite의 집이죠. 이 흰개미의 집을 어떤 상태로 at a comfortable temperature입니다. 좀 더 살기 쾌적한 온도로 만든다는 거죠. 뭐 하는 동안에? During hot day, 낮, 뜨거운 낮 동안에 시원하게 만들어. 왜? 뜨거운 것은 이렇게 보내버리고 신선한 좀 더 시원한 공기는 빨아들이니까 좋아진다는 거죠. 또한 the soil입니다. 흙인데 어떤 흙? Surrounding the mound입니다. 그 흰개미 집을 둘러싸고 있는 흙이겠죠. 아까 흙이 약간 뭐로 생겼지? 황토같이 생겼더라 이가. 그래서 이런 마운드를 둘러싸고 있는 흙이 또한 열기를 흡수해버려요. 언제? 낮 동안에 이제 뜨거울 때 있잖아. 막 한 40도, 50도, 30, 40도, 50도 될 때 흙이 뭐한다? 열을 갖다 흡수해버려요. 그래가지고 또 다 흡수하니까 그러므로 이제 흡수를 하니까 그 온도지요. 어떤 온도? Inside the mound입니다. 마운드 안에죠. 집 안에 있는 온도는 왜 흙이 온도를 다 먹고 있기 때문에 does not increase 뭐한다? Greatly입니다. 엄청나게 크게 오르진 않는다는 거죠. 물론 뜨겁기 때문에 온도는 올라가겠죠. 그렇지만 흙이 뭐한다? 밖에서 그래서 꽉 온도를 갖다 잡고 있죠. 이렇게 안에 안 들어오게끔. 그러면 이제 안쪽에 마운드, 그 집 안에 온도는요, does not increase greatly. 크게 오르진 않아요. 올라도. 그러니까 stays 머무르는데 요때 이제 does와 같이 병렬로 걸리는 겁니다. does relatively cool입니다. 상대적으로 어떻게 좀 시원하게 유지한다. 요때 stay도 이형식 동사니까 이 자리에 cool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요때 relative 할 때 ly 빠지면 안 돼요. 이게 보어가 아니고 이거는 뭐다? 상대적으로는 부사가 되기 때문에 있어야 됩니다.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낮에는 열기를 갖다가 꽉 잡고 있었어요. 맞지? 그 흙이 잡고 있었으면 밤에는 뭐 한다? When the outside temperature goes down입니다. 아, 바깥 공기가, 바깥 온도가 이제 goes down이 떨어졌을 때. 그 열기는 마침내 이제 뭐 한다? 이제 바깥 공기가 열이 이제 밖에가 추우니까 열이 흙 안에 있던 온도가 쭉 내려가겠죠. The heat is finally released입니다. 아, 그 열기는 마침내 이제 뭐 되어진다? 빠져나갑니다. 자, 이제 이 과정을 딱 봤어요, 피어스가. 그러니까 이제 이 과정들. 이 과정의 프로세스가 이제 이 문장 한 문장 위치는 이해가 되겠죠. 앞에서 이제 흰개미의 이제 집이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게 유지되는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이 inspired입니다. 뭐 했다? 영감을 줬어요. 누구에게? 피어스에게 영감을 줬어요. 뭐 하라고? To design 하라고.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디자인하라고. Innovative Climate Control System입니다. 아, 혁신적인 온도 조절 시스템이라는 거죠. 여기서 혁신적이라는 게 뭐란 말이야? 우리가 진짜 에어컨 넣는 거 말고 아까는 에어컨비가 비싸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다? 혁신적인 온도 조절 시스템이라는 것은 그런 뭐 인공적인 거 말고 자연적인 건물 이 상태에서 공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게끔 뭐 한단 말이에요? 흰개미 집에서 배워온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건물이 있으면 밑에 이제 땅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팬을 통해서 이렇게 쭉 이 인공 자연적인 팬이 올려준다는 거죠. 뜨거운 거는 뽑아내고요. 이쪽에서는 뭐가 들어온다? 시원한 바람이 또 밑에서 유입되고 뜨거운 거는 위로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건물, 아까 말했지만 이 건물이 이렇게 그 사람이 지은 겁니다. 자, The Eastgate Center입니다. 이 Eastgate Center는 was constructed, 이제 만들어졌다는, 건설되었습니다. 수동이 돼야 되겠죠. 뭐 없이 without a conventional cooling system이다. 뭐 없이냐면 전형적인 전통적인 냉방 시스템, 아까 말했잖아요. 그냥 에어컨을 들인다든지 뭐 선풍기 몇 대 달아놓은 이런 거를 없이 지어졌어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 굉장히 더울 것 같잖아. 근데 아니다 이 말이지. 뭐해? 그 곤충에서 뭐 이렇게 방법을 알아와 가지고 이런 형태로 만들었을 때 이런 전형적인 냉방 시스템이 없어도 좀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다? 아, 우리가 인간이 해결하지 못한 걸 해결했다는 거죠. 대신에 피어스는 사용했습니다. 건물, 자재죠. 이때 materials라는 것은 어떤 자재, 재료를 사용했다는 거죠. 근데 어떤 재료냐면 that can store large amounts of heat입니다. 뭐가 열을 갖다가 엄청난 열을 저장할 수 있는 material, 건축 자재물. 그게 아까 뭐였지? 그 황토 같은 흙이 있었지? 그런 거를 만든다는 거죠. 아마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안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heat을 엄청난 열기를 갖다가 저장할 수 있는 건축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아까 그 황토 흙 같은 거로 만드는 거예요. 나중에 그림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바닥과 이제 뭐란 말이야? 벽이, 건물의 벽과 바닥이 뭐 한다? absorb입니다. 흡수를 해요. 뭐를? 열기를 흡수합니다. During the day. 낮 동안은 열기를 쫙 흡수하겠지, 그 건물 자체가. 그 건물 자체에 아까 뭐가 없댔어? 뭐 에어컨이라든지 전형적인 그런 냉방 시스템이 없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다? 낮에는 열기를 갖다 흡수하는 이게 건물 자재로 만들어서 뭐처럼 just like the soil of the termite입니다. Termite mound입니다. 흰개미 집의 흙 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 아마 황토 같은 건가 같아요. 이런 걸 가지고 딱 만들었다는 거죠. 자, 요런 겁니다. 요렇게. 요 보면 약간 누리끼리 하죠. 이게 황토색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흰개미에서 봤던 그 흙을 가지고 비슷한 그 자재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요렇게 만든 겁니다. 그러면 더 열기는요, 이제 낮에 모아진 열기는 is released입니다. At night. 밤에 뭐 되어진다? 이렇게 방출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벽은 당연히 cool down입니다. 시원해지겠죠? 아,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는 완전한 문장 됐어요. 열기가 나가요. 그리고 그 벽은 시원해집니다. 뭐 하면서? 이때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입니다. Ready to store heat again by the next morning입니다. 뭐 하면서? 준비하면서가 되겠죠. Ready라는 것은 being이 생략됐습니다. 준비하면서 무엇을? To store heat again. 다시 아침이 되면 뭐 해야 되는데? 또 뜨거운 열기를 또 흡수해야 되겠지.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준비를 하면 뜨거운 열기를 다시 이제 받아들일 준비를 하면서 저장할 준비를 하면서 시원하게 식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충분히 되지요? 그리고 the structure of a building입니다. 또한 뭐를 도와준단 말이야? 아, 이 건물의 구조는요. 아까 뭐만 공기만 시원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또 도와주는데 그 건물이 또 시원하게끔 하게끔 도와준다. 에어컨 없이도 공기의 흐름이 좋단 말이야. 이 흐름이 좋기 때문에 그 건물을 좀 시원하게 유지시키는데 도와줍니다. Help는 이제 뒤에 목적어로 to 부정사를 취해도 되고 to를 생략하고 원형 부정사를 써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뭐란 말이야? There are buildings입니다. 아까 흰개미 집도 밑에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온 데 있지, 구멍에. 그래서 아, 또한 구멍이 있습니다. Near the base of the building. 아까 흰개미 집처럼 밑에 뭐가 있단 말이고 구멍을 달아놨다는 거죠. 그래서 그 건물의 바닥에 그 바닥 근처에 뭐 한다? 구멍을 하나 뚫어놨다. 구멍들을 놔뒀다는 거죠. 그래서 outside air comes into the building. 아, 뭐 한단 말이야? 바깥의 공기가 이제 뭐 한다? 들어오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나가고 그러면 순환이 잘 되니까 시원해진다는 거죠. 그럼 이때 them이라는 것은 앞에 나온 구멍이겠죠. 구멍을 통해서 바깥의 공기가 이제 뭐 한다? 그 구멍 밑에 있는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뜨거운 공기는 뜨거우니까 공기는 위로 가겠죠. 찬 공기는 밑에 있을 거잖아. 그러니까 바깥에 찬 공기가 이제 들어오고 뜨거워지면 위로 올라가고 이래 되겠죠. 자, 그럼 이 공기는 is moved입니다. 아, 옮겨집니다. 이 공기는 뭐를 통해서? 건물을 통해서, 건물을 통과해가지고 다 옮겨진다는 거죠. 뭐에 의해서? 자동적인 팬이라는 거죠. 뭔가 전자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위에 이제 잘 만들어 위에 뚫고 놨기 때문에 뜨거운 거는 나가고 자연스럽게 여기서 말하는 automatic fan에 의해서, 자동 팬에 의해서 돌아가게 돼 있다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제 요 문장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요. 공기입니다. 공기. 결국에는 공기인데 어떤 공기란 말이야? 그 건물에서 만들어진 거죠. 뜨거운 거와 함께 나오는 공기. 그럼 뜨거운 공기라면 되겠죠. 뜨거운 것과 열기와 함께 오는 공기. 즉 뜨거운 공기는 근데 누가 만들었을까? 이 건물 안에 누가 살까 지금? 사람이 살 거잖아. 그러니까 generated by human activity during the day입니다. 낮 동안에 인간에 의해서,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열기와 함께 이 공기, 뜨거운 공기라면 되겠죠. 사람이 만들어내는 공기는 그럼 뭐 할까? 어떻게 할까? 이 공기는 위로 갈까? 아래로 갈까? 위로 가겠죠. 그래서 rise upwards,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뭐를 통해서? Through the building's internal open spaces입니다. 아, 뭐 건물의 내부에 있는 이렇게 open space. 아까 그 흰개미 또 중간에 무슨 뭐가 있대서 중앙 기둥이 있댔잖아. 그것처럼 건물의 이런 내부에 이런 open space를 만들어 놨다는, 이것도 흰개미에 대해서 보면 뭐냐면 중앙 기둥 같은 걸 만들어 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공기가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 공기는 뭐야? 올라가서 공기는 지가 방출할까요? 방출되어질까요? 방출되어지는 거죠. 뭐를 통해서? 그 지붕에 있는 기둥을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되겠죠? 자, 그러면 그 결과. 근데 어떻게 되냐면 그 결과 가면 당연히 빌딩은 시원하겠죠. 시원해지기도 하고 not only가 나오면 따라서 뭐가 나온다? But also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시원한 온도를 가질 뿐만 아니라 not only A but also니까 fresh air입니다. 신선한 공기. 왜? 공기가 자꾸 순환하지요. 그러니까 좋은 공기가 있다는 거예요. 신선한 공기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more important, 더 중요하게는 그러면 이 뭐란 말이야. 공기도 좋고 시원해지만 더 중요한 건 일단 아까 제일 처음에 만들어낸 게 뭔데? 아프리카에서 뭐 아프리카 짐바브웨이에서 뭐가 어려웠는데? 난방비가 너무 비싸, 아니 냉방비가 너무 비쌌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하게 이 이스트게이트 센터는 사용하는데 이때 far라는 것은 훨씬 덜 비교 강조입니다. 이 패삼입니다. Far, even, still, a lot, much입니다. 패삼인데 far, even, still, a lot, much입니다. 훨씬 덜 에너지를 쓴다는 거죠. 뭐보다는 than other buildings. 그 아프리카에 있는 다른 건물들은 뭐 많이 쓰겠지요. 그렇지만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단 말이야? 곤충으로부터 뭔가를 깨우쳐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다? 더 훨씬 더 다른 건물보다는 덜, 훨씬 덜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자, 요때 콤마 which는 앞문장 전체를 받는 겁니다. 관계대명사. 그런데 그것이 이제 그럼 이렇게 다른 건물보다 에너지를 덜 쓰게 만드는 것이 뭐한다? You saves money입니다. 돈을 아끼게 하겠죠. 돈도 아끼게 하고 또 뭐한다? 도와줘요. 뭐 하도록? 아까 help 다음에 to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된댔지? 그래서 to protect the environment from pollution입니다. 오염으로부터 환경을 보호하는 데 도와줘주고 돈도 아끼고 환경도 뭐 해준다는 거야? 보호해준다는 거죠. 됐나, 무슨 말인지? 아까 여기까지 하지 않았나? 더 했었나? 자, without inspiration입니다. without이 뭐뭐 없다면 이 말이지. 아, 뭐가 없다면? 영감이 없다면. 근데 어떤 영감이야? 누구한테서 받았던 거지?
아까 전까지였어.
아까 전까지 했었어? 아, 이거 계속 해도 되지? 응. 그래서 without, 오케이. 오늘 이 있는 김에 그냥 강의 그냥 쭉 끝까지 찍으려고. 혼자 찍으면 재미없거든요. 그래서 뭔가 있으면 좀 이렇게 피드백이 되는데 혼자 찍으면 좀 그래요. 자, without inspiration입니다. 뭐 없이? 영감이 없었다면. 무슨 영감이야? Pierce가 received입니다. From tiny termites입니다. 그 조그마한 흰개미로부터 얻은 영감이 되겠죠. 그럼 요 뒤에 보세요. 피어스가 얻다 뒤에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얻은 영감이 없다면 이런 흰개미로부터 이제 흰개미의 그 집으로부터 흰개미 집으로부터 피어스가 받은 게 영감이 없다면 요게 without이라는 것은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none of this입니다. 이런 것들 중에 어떤 것도 would have been possible. 가능했다, 안 가능했다? 안 가능하지, 가능하지 않았다. 이때 none이 있잖아요. 가능했다, 안 가능했다? 안 가능했다는 거죠. 요때 this가 와야지 which가 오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뭐 관계대명사 뭐가 생략돼 있지 지금? 대신 접속사가 생략돼 있으니까 동사 하나 나오고 동사 두 개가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동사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또 which가 나오게 되면 접속사가 지금 몇 개 되는 거야 지금? 두 개가 되는 동사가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두 개밖에 없지요? 그래서 이때 none of which가 돼야 됩니다. none of which가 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잘 봐놓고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 would have pp without은 뭐 if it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but for, without 앞에서 한번 다 했던 겁니다. 자, using biomimicry입니다. 이게 자꾸 mimicry라 해서 참 미안한데요. 아까 앞에서는 그랬어요. Using biomimicry in architecture입니다. 건축에 있어서 이런 자연 모방 기술을 사용하는 것. 그러면 이 문장에 ing로 시작했다는 거지. 그럼 ing로 시작하면 뭐로 시작해? 뭐지? 동명사잖아. 동명사는 항상 무슨 취급하게 돼 있지? 단수 취급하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건축에서 이런 biomimicry를 사용하는 것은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어떤 하나의 방법이냐면 that humans are utilizing the lessons of nature입니다. 자연에서 교훈을 이용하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때의 that은요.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그럼 이거는 관계부사 뭐를 대신했다? How를 대신한 겁니다. 그러면 one way인데 that humans are utilizing입니다. 인간이 사용해온 한 방법인데 자연의 교훈을 사용해온 하나의 방법이었고요. 뭐 하기 위해서? To improve the way입니다. 어떤 방법을 갖다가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야? We do things. 뭔가를 하는 방법. 이때도 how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뭐 하는 방법을 향상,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하는 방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연의 교훈을 갖다가 사용하는 하나의 방법이 뭐다? 건축에서 자연 모방 기술이라는 거죠. 되겠나, 무슨 말인지? 우리 뭐 하다 보면 뭐 건물을 만들다 보면 어려움에 봉착하는데 그걸 어디에서 이제 자연에서 모방하는 기술을 하는 게 건축에서 하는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biomimicry입니다. Biomimicry는 자연 모방 기술이라는 것은 또한 be being 밥이죠. Be being PP라는 것은 뭐지요? 수동이죠. 근데 진행 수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무슨 밥? 비빔밥 하면서 해줬죠. Be being PP입니다. 비빔밥이죠. 진행되어지는 거죠. 아, 이런 자연 모방 기술이라는 것은 또한 사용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뭐뭐 하기 위해서죠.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 선생님! 이런 건 알아놔야 돼. 자, 봐봐, 봐봐. 자, 여기서 be used to가 있고요. to 부정사가 있고 be used to ing가 있거든요. to 부정사는 진짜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는 거고 요 자리에 to 다음에 ing가 나오면 무슨 숙하다? 익숙하다의 뜻이었고, 자, 이렇게 수동이 되고 to 부정사가 올 때는 항상 사물이 주어입니다. 누가 주어라고? 사물. 그러면 be used to ing가 나오면 익숙한 거는 사물이 익숙할까? 사람이 익숙할까? 그렇죠. 사람이 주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잘 봐. 이거는 biomimicry이 이제 사물이제 자연 모방 기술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풀려고 문제점을요. 어떤 문제점? 아, 어디에서 로봇 분야라든지 농업 분야라든지 많은 다른 분야에서 항상 우리가 아직 풀지 못한 어려운 점이 있겠지. 그럼 거기에 대해서 뭐 하려고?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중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imitating the idea of nature. 이게 결국 뭐다? 자연 모방 기술이겠죠. 모방하는 것이죠. 뭐를? 자연의 아이디어를 모방하는 거. 이게 biomimicry가 되는 거죠. 됐지? 자연 모방 기술이라는 것은 not only helps. Not only가 나오면 따라서 나오는 게 but also겠죠. 아, 도와줘요. 뭐 하도록? 문제를 풀도록 도와주고요. 그리고 또 but also makes us feel closer to nature입니다. 자연에 또 뭐 하게끔 해준다? 가깝게 느끼게 해준다는, 아, 뭔가 우리가 자연과 가깝네 느끼게 해주는 게 이런 자연 모방 기술이라는 거죠. 되겠니? 자, 그래서 not only 다음에 help 단수, but also 다음에 단수가 된 겁니다. 됐습니까? 이때 모방하는 것 동명사니까 help 뒤에 s, 여기도 s라는 거죠.
단수로 받았다는 겁니다. 자, as a result입니다. 그 결과. 그 결과가 뭐냐? 자연 모방 기술을 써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 결과 인간이 뭐다? Be more likely to stop입니다. 뭐 할 수 있을 것 같다? 더 be likely to라는 더 뭐뭐일 것 같다 이 말입니다. 더 뭐뭐하기 쉽다. 멈춰요. 뭘 멈춘다? Destroying the environment입니다. 환경을 멈출 것 같다는 거죠. 환경 파괴를 멈춘다는 거죠. 이때 stop 다음에 ing가 나왔다는 것은 ing 하는 것을 멈추는 거예요. 행위를 멈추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 파괴를 멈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start 시작하는데 becoming part of it instead입니다. 자연의 일부가 되려고 한다는 것 대신에, 파괴하는 대신에 자연의 일부가 되려고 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start 뒤에는 두 개 다 와도 의미의 변화는 없고요. stop 뒤에는 이렇게 생기면 의미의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뭐 했다? 자, 이제 5과 이제 능률을 다 찍었습니다. 뭐 이제 같이 해도 한번 아까 수업을 했기 때문에 조금 빠를 수도 있었지만 충분히 이해되죠? 그래서 서버에 올려놓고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 번 들으면서 공부하세요. 자, 수고했습니다.